아, 이게, 이게, 뛰어나는 사람, 뛰어나는 사람이야.
우창우님, 우창우님, 그 다음에 이상효님, 이상효님.
몇 분이야? 한번 오바라.
야, 춥게.
뭐야? 욕, 욕으로 가 떨어지잖아. 그리고 그 차가 있어야 되잖아. 저 건너편으로 가야 돼. 체육관 그 옛날에 있던 건너편 어디야? 지금 밥 먹으러 가랴?
차를 가지고 성인도 있고 법무경은 차
자, 삼사금강 이종규, 강릉탁구 김양규, 이종규, 김양규, 강릉탁구 이관학, 삼총사 구인학, 이관학, 구인학, 솔향 강릉 김종관, 블록앤어택 김완석, 김종관, 김완석.
법무경 차 저쪽에 있으면 어, 셋이 토너먼트를 저한테 하는 거야.
그 시합 나온 사람 있나? 아니, 형님 중에 시합 나온 사람 있나? 아니, 그, 그, 그 사람 시합 나온 사람 있나?
형님, 저기 여기 다섯 분 식사를 하고 있어요. 어, 내가 그, 그 지금 저 반대편에 있으니까 별로 갈 테니까 예, 예. 그 앞으로 가면서 해. 근데 거기서 걸렸어. 아, 씨, 어, 양현재네. 야, 어쩐지 잘 치더라, 씨. 나 그랬는데.
자, 구미태원.
구공칠이 황성영, 정평기자 윤명옥, 황성영, 윤명옥. 부산여고 김차식, 울산 수구탁구 원준석, 김차식, 원준석. 지에프에스 김석순, 삼척금강 박진철, 김석순, 박진철. 자, 잠시 후에 여자 자력부 본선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 S가 선수. 네? 방밖에
왜 분위기가 뒷놈이라고 했지? 어차피 이로 올라가면 세 번. 일 승 일 패 이 로 빌려서
손병복입니다. 먼저 네 번째로 맞이하는 현정화와 함께하는 울진대게 전국 오픈 탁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 본대회 개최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신 현정화 감독, 그리고 또 위프로 신수민 대표, 또 울진 탁구협회 하진석 협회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탁구 종목은 아마 우리나라에서 현정화 감독이 팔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이후로 아마 전국적으로 인기가 있고 지금은 생활체육에서 회원수가 가장 많은 가장 인기가 좋은 종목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제가 인터넷에 우리 현정화 감독이 그동안에 금메달을 몇 개나 땄을까 하고 인터넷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시안게임 이상에서 세계 대회급에서 금메달만 열세 개를 따셨더라고요. 맞습니까? <laughs> 박수 한번 주십니다. 또 현정화 감독이 저희 울진군의 홍보대사로서 울진군을 널리 알려주고 있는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또 바쁘신 가운데 우리 군, 울진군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시는 임성필 군의회 의장님 참석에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울진군 체육회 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주성열 체육회장님 또 참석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울진에 오시면은 세 가지 욕을 마음 놓고 하셔도 돼요. 세 가지 욕을 마음 놓고 하셔도 된다. 즐기셔도 된다. 그 첫 번째가 겨울에 할 수 있는 온천욕. 겨울에 여러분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온천욕을 하실 수가 있고, 여름에 또 우리 해수욕, 그 다음에 또 우리 건강성 숲이 만들어내는 산림욕, 이렇게 세 가지 욕을 즐기고 마음 놓고 하실 수 있는데, 에, 우리 울진군의 관광 슬로건이 대한민국의 숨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숨, 가장 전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낮은 대한민국의 숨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바다가 우선 미세먼지를 흡수해줘요. 이 대한민국에서 해안선 길이가 가장 긴 지자체가 우리 울진군입니다. 울진군이 따라서 울진군이 가장 넓은 바다를 가지고 있다. 이 바다가 미세먼지 흡수를 해주고 또 건강성 숲이 또 이 미세먼지를 흡수를 해주고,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맑은 이 공기를 가지고 있고, 또 여러분 이름에도 들어있습니다만 우리 울진대게, 지난주에 울진대게 축제가 있었습니다. 요즘이 제철입니다. 울진 앞바다에 왕돌초가 있는데 여기에 가면은 대게 먹이가 많아서 대게 맛이 가장 좋아요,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울진 대게도 즐기시고, 이왕 울진에 오시기 어려운데 울진에 오셨는데 울진을 마음껏 즐기시고, 그동안 또 여러분들이 일 년 내내 닦은 기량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마음껏 발휘하시고 또 울진을 즐기시고 이렇게 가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경기하시는 내내 다치시는 분 없이 정말로 참석하신 모든 선수들이 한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서로 알고 친밀한 이러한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바라면서 여러분 올 한 해 또 생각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시고 항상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번 이 큰 행사를 하도록 도움을 주셔서 탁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탁구 레전드 한국마사회 탁구단 현정화 감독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멀리까지 울진까지 와주신 어, 탁구 동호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 이 대회가 벌써 어, 사 회째가 됐는데 이 대회를 지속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어, 만들어주시는 우리 울진군의 손병복 어, 회장, 어, 군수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부족한 저를 예, 홍보대사로까지 위촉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와주신 의장, 의장님과 또 우리 체육회장님 또 탁구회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은, 어, 부산에서 왔습니다. 예, 부산 세계탁구선수권 대회를 치르고 이제 올라왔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아마도 보셨다시피 탁구의 위상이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또 대회 보셨다시피, 어, 중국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와가지고 저희가 표를 십일억을 팔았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곳에서 중국 사람들이 쓰고 간 돈이, 어, 이월이 비수기인데요. 그 옆에 백화점이 육백 퍼센트 매출이 예, 성장을 했고 그 옆에, 어, 식당들이 중국 사람들이 몰려서 어마어마하게 대박이 났다라고 하셨, 하셨습니다. 그런 정도로 우리나라의 탁구의 위상이 올라갔다라고 생각이 되는, 드는데요. 그것은 탁구 동호인 여러분들께서 탁구를 너무 사랑해 주시고, 어, 우리들을 직접, 어, 부산에 오셔서 응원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 음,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요. 준비 운동 잘 하시고 경기하시고요. 다치지 않고 모두가 재밌는 그런 경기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삼 점으로 한번 해볼까요? 삼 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서브는 한 개씩 해보겠습니다. 군수님, 스매싱! 네. 서브 선수! 아. 와! 네, 울진 연어클럽 응원단 안 계시나요? <laughs> 어, 네, 랠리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 군수님, 스매싱이 아쉽게, 네, 무시되고 말았네요. 네, 매치 포인트죠. 아, 리턴 미스했습니다. 네, 다음 이벤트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다시 삼 점 하겠습니다. 아! 아, 지, 다, 자, 자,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체육회장님이 다 첫 포인트잖아요. 지금 체육회장님 몸풀기. 처음이잖아요, 지금. 자, 이제 하겠습니다. 시작! 오! 나이스! 자, 일 대 영. 서브 한, 한 번씩. 네. <laughs> 아, 이 대 영. 자, 한 감독님 서브. 오! 받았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멋진 시범을 보여주신 군수님, 의원님, 체육회장님, 감독님께 큰 박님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계신가요? 네, 안 계시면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이요.
비오에프비 남광규님.
남강규님 오셨나요? 자, 위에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다음이요.
내려와 있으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laughs>
올라가자 김용채님.
김용채님, 네, 저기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이요.
김정우 클럽 정수연님.
정수현님 계신가요?
정수연님.
안, 안 계신가요? 네? 아, 나오고 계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게임 안 하고 있는 걸로 제가 확인해가지고 죄송해요. 네, 다음이요. 네? 게임 안 하고 있어요. 안 한대요. 다시. 네, 마지막 부탁드릴게요.
영탁클럽 박판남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경품 추첨은 마치겠습니다. 네, 남은 경품은 제가 추가로 제가 현장에서 다 나눠드리도록 할, 할 테니까, 네, 남은 경기 열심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은